게임은 못하지만 즐길 줄 아는 타람쓰. 오늘 할 게임은요, 그림자 복도입니다. 이게 그림자 복도가 2007년에 나온 품인데 원래 2가 2023년 4월 3월 30일 날쯤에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방송에서 1을 안 했기 때문에 1을 한번 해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공포 게임이기 때문에 우리 도토리 분들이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어떤 게임인지 한번 가볼까요? 자, 그럼 우리 도토리 친구들과 Let's go! 뭐야? 자, 그림자 복도 기존 난이도입니다. 초보자 난이도에서 열리지 않았던 돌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림자 복도를 끝까지 즐기고 싶다면 이 난이도로 진행하는 추천합니다. 초보자! 도전자 난이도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플레이어를 위한 쉬운 난이도입니다. 대회자 수나 능력, 스테이지 클리어 조건이 낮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고혹 소지량의 영이어도 이해하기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도전자 난이도에 도전해보세요. 일단 전 초보자로 해보겠습니다. 아, 초보자랑이 나은 것 같아. 이게 완전 고혹 소지량이라는 거 보니까 약간 이게 있어야지 뭔가 살아남을 수 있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잘 못하기 때문에 한번 자, 초보자 가봅시다. 여름의 해질녘 나는 어느 골목 앞에서 잠시 발길을 멈추었다. 소나기가 내리고 난 뒤에 무더운 습기가 나를 덮치는 가운데 골목 안에서 찬바람이 불어오고 있다. 문득 어릴 적 여름날을 떠올리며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자고 있던 모험심 깨어난 나는 쓸쓸한 골목에 발을 들였다. 뭐야? 라이터가 문서 보관소에 추가되었습니다. 상호작용 버튼을 길게 눌러 확인하기? 뭔데? 아, 이게 그림자 복도야? 뭐야, 이게 그림자 복도야? 보러 가볼까요? 시작부터 문제 들어간다고? 상호작용 키? 아, 상호작용 키! 뭔데? 상호작용 키 이 버튼 아닌가? 모르겠어. 뭐야? 이거 앞뒤고 아, 찾았어. 마우스. 오케이. 마우스. 야, 가.
아, 왜 이렇게 사실적이지? 잠시만. 웬일로 이렇게 잘 찾았지? 잠시만. 아, 나 무서운데? 아, 이게 맞아? 아, 예, 잠시만. 아, 이게 내가 아는 그림자 복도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뭐지? 뭔데? 원래 이런 거야? 그림자 복도에서 그림자, 아니, 복도 나오는 게 아니야? 왜 골목이 나오지? 여기 뭔데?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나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야오이. 오케이, 오케이. 컨트롤 내려, 내려. 아, 웅크린 상태에서는 발소리 나지 않는데요? 웅크린 상태 소리가 나지 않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물이 있어. 와, 뭐야? 건물에 들어가는 건가? 뭐야? 뭐라는 거야? 모르겠어. 열기 닫기. 잠시만. 이거 어떻게 열어? 아! 이거 뭐라 그래? 복도 들어가기 전에 방송한다고? 아니, 그 복도가 있어? 나 근데 잘 가고 있는 거야? 중요한 게 내가 길을 못 찾네, 생각해보니까. 나 길 치잖아. 아, 이거. 왔던 데 아니야? 아! 아이, 아이, 아이. 여러분, 소리 잘 들렸어요? 소리 안 먹지? 아, 왜 이래? 아, 깜짝 놀랐어. 진짜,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제발. 이게 어디야? 뭐야. 안 보이는데? 누가 던진 거야? 오. <laughs> 아니, 복도에 들어가야 돼? 진짜 이러다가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뭐야? 아, 이 집을 들어가야 돼? 집을 찾아야 되는 거야? 아. 나 뛸 수 있어. 나 뛸 수 있어. 뛰어. 아, 이것도 뛰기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철상 맞아? 와, 고양이. 고양이. 아, 이게 뭔가, 이게 숨 헐떡, 뭐라 그래? 조사하기. 오, 이런 게 있어. 조사하기. 찾습니다. 아오야나기 유나, 16살, 16살 여자. 당시 복장, 흰티에 청바지. 8월 27일 오후 5시경 심부름하러 밖에 나간 후 소식 끊김. 사소한 정보라 좋으니 연락 부탁드립니다. 뭐야? 내가 안 움직였어. 뭐야? 뭔데? 뭐 있어? 열쇠? 열쇠? 죽기, 죽기. 폭죽이 보관소에 추가되었습니다. 상호작용 길게부터 눌러 확인하기? 오. 상호작용. 뭔데? 뭐야? 쭉 알겠네. 상호작용이 뭔데? 오! 이거 마우스 휠로 왔다 갔다 하니까 돼. 그리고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지금 한 6분 됐네? 아, 이거는, 열 수 있어? 아, 못 열어, 못 열어. 오케이, 오케이. 나 잘 오고 있어? 일단 잘하고 있는데, 이거 들어갈 수 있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근데 소리 너무 크지 않아요? 나 왜 또 소리 왜 이렇게 크지? 오, 뭐야? 내가 안 하고 있어. 내가 안 했어. 까마귀, 까마귀! 야! 까마귀한테 열쇠 달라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뒤고. 오케이. 야! 던져! 뭔데? 근데! 야, 열쇠! 아. 열쇠 두고 왔나 보네. 다행이다. 웅크려서 죽기? 웅크려! 죽어! 황금 열쇠. 문서 보관을 추가되었습니다. 상호작용 버튼 기계들로 확인하세요.
사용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사용했나봐요. 자, 열어. 야, 나 안 보여. 열기 했거든요? 근데 아까 던지는 거 맞았던 건가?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간다. 아, 이게 튜토리얼이야? 튜토리얼인데. 여기 가는 거야? 어어. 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뭐지? 오! 과연, 잘 오고 있나, 나는? 오! 일단은, 불 꺼. 어어! 왠지 온 것 같아, 온 것 같아. 왠지 집이 그럴싸해, 그럴싸해. 오, 뭐야. 아닌데? 아니, 한자로 써있어. 뭔 얘긴지 모르겠다. 한자로 써있어. 뭔 얘긴지 모르겠어. 나 돼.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뒤로 가는 건가? 어. 뒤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아. 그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어. 아닌가 봐. 가볼까요? 이럴 수가. 아, 이거 뒤 보는 거 계속 점프해. 또 오는 게 아닌가 봐요. 어렵구만. 근데 아까 전에 깜짝 놀라고. 분명 저기 한자로 적혀있기 때문에 해석할 수 있으면은 뭔지 알겠는데 뭔 사당 이런 느낌인데. 난 어디로 온 거야? 아, 나 여기로 온 것까지 기억나. 그래, 나 여기로 왔어. 근데 안 보여. 불 켜! 오케이. 가자. 웬일이래? 앞에 뭐가 있어. 깜짝이야. 아, 이 고양이 쫓아가는 건가 보네? 근데 고양이 쫓아가는 건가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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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무서워 보인다. 아, 딱 봐도 무서운 게 느껴집니다. 가볼까요?
야, 여러분 경고. 욕할 수도 있어. <laughs> 진짜 너무 깜짝 놀라면 네, 욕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그거 좀. 이래서 엄마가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 된다고? 진짜 깜짝 놀라면 욕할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거 염려해 두세요. 너무 무섭다. <laughs> 아니, 이거 너무 무섭다. <laughs> 아니, 응? 항상 말 안 듣는 애들 여기 온다고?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게임 속으로? 아이, 야, 야, 야! 야, 뭐야? 아, 어? 근데, 잠시만. 어? 나 앞으로 다시 가자. 뭐지? 고양이 쫓아가는 거 아니라고? 뭐지? 어? 분명히 나 직선으로 왔는데? 아, 그래요? 분명히 나 직선으로 가면 뒤쪽으로 가면 출구가 있어야 되는데? 뛰어, 뛰어. 야! 뭔데? 뭐지? 뭐야? 뭐야? 잠시만. 아, 잠시만. 저 뭐야? 아! 뭐야? 고양이. 깜짝 놀랐어. 어? 누가 손잡고 있는데? 어? 뭐 본 거야? 뭐지? 뭐야? 이게 뭐야? 나 뭐 본 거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또? 일단은 어?
갇혀있어. 갇혀있어. 근데 소리 잘 들려요? 소리 지르는 거 잘 들려? 안 먹죠? 왜냐면 예전에 제가 공포게임 할 때 소리 먹은 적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걱정돼가지고 안 먹죠. 아, 이거 여기 아래 내려가도 되는 거야? 어? 들어가는 거 맞나? 못 열어. 못 열어. 못 엽니다. 근데 가자. 오! 약간 좀 이게 길을 안내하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뭐야, 나 지금 14분 했어? 게임한 지 14분 됐네요. 아, 14분 동안 돌아다닌 거야? 아, 나 이런 꽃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꽃, 일본에서는 약간 좀 안 좋은 느낌 꽃 이런 거 아닌가? 어. 내가 예전에 막 그 딴 얘긴데 지옥소녀라고 재밌게 보던 만화가 있는데 거기에서 약간 이런 꽃이 많이 나왔어. 지옥으로 들어갈 때. 어. 그때 한참. 이제 나 지옥으로 들어가는 건가? 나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가 봐. 와, 무섭다. 오, 역시. 역시, 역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 문 열려. 문 열렸어. 들어오라는 거겠지? 들어오라는 거겠죠? 아, 내 집 같은 편한 sweet home. <laughs> Home sweet home이라니, 와. 아, 내가 이런 장면 봤어. 어, 아, 따. Oh my God. 어, 다쳤어. 대박. 이제 못 나가.
기다려봐요. 어우, 나 오랜만에 공포게임에서 대박. 손에 땀이 흘려. 거울, 거울, 거울. 오케이, 거울. 조사하기. 뭐야? 뭔데? 뭐야? 아니, 뭐가 바뀐 거야? 분명 나 조사하겠는데 왜? 이상하다. 직선이었는데? 그게 직선 아니었어요? 분명히 내가 직선으로 들어오지 않았어? 아닌가? 잠시만. 뭐지? 뭐야? 아, 불을. 불 나 켰어. 불 킨 거였어. 나 불 킨 거였어. 대박. 불 킨 거였어. 뭐야? 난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야? 열 수 있나? 열 수 있어. 잠겨있어. 서랍장 있어요? 뭐야, 아, 열기 수 있어, 열 수 있어. 열어? 아, 근데 왜 이래? 어우, 너무 밝은데? 아, 일단 열어. 아, 뭐야? 뭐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너무 다, 됐어. 뭐야? 보통 아이템 같은 거 있지 않나? 이런 데면? 왜 안 열려? 자, 잠시만. 자. 아, 일단 앉아서 열어? 열쇠가 있어? 오케이. 너무 밝아. 열쇠가 주었기 때문에 여기 열어. 잠겨 있어요. 돌려서. 근데 너무 깜깜한데? 야, 풀었어. 원래 이렇게 깜깜한가? 너무 밝아. 약간 좀 멍청이 같아. 일단 열어. 왠지 무서운데? 아이, 왜 여기, 왜 이래? 왜 이래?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너무 깜깜하면 싫어.
가면 있어. 그냥 한번 이대로 해볼게요. 평소에 밝기 이거 같은데? 그거 어떻게 조절하는지 모르겠어. 뭐가 다른가? 아닌 것 같아. 원래 이 게임이 어두운 것 같아. 원래 어두운가 봐요. 자, Oh my God. 뭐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엄청 밝아. 라이트 키면 진짜 더 밝을 것 같은데요? 뭐 있나? 있어, 있어. 이제 오, 여기 있다. 여기. 일단 열어. 오. 이렇게 열었어. 네, 킹어 기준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이대로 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봅시다. 원래 어두운 건가 봐요. 오, 열쇠! 열쇠 2개! 열쇠 2개. 주워. 주워. 오케이, 오케이. 주워, 주워. 주웠어? 어? 준 거야? 떨어뜨린 거야? 네. 주운 거야? 떨어뜨린 거야? 어, 여기 2개 있지 않았어? 왜 나 열쇠 왜 하나밖에 없지? 이럴 수가. 떨어뜨렸나봐. 예. 떨어뜨린 건 같은데? 모르겠다. 가볼까요? 됐어. 이제 어디를 열어야 될지 이제 여기 이제 또 길 찾기 해야 돼. 길 찾기. 맞다. 이게 문 여는 거 없지? 길찾기 제일 내가 못하는 건데 쥐약인데. 큰일 났다. 뭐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 열어, 열어. 잠겨있대요? 돌려서 열겠습니다. 오케이. 뭐지? 됐어, 됐어. 열었어, 열었어. 그리고 불을 켜! 열어. 안 보이기 때문에 약간 좀 천천히 진행을 잠시만. 아이, 그 앞에 고양이인데 깜짝 놀랐어. 이게 또 이렇게 소리가 들리니까 더 깜짝 놀라. 아, 무서워가지고 못 가겠네. 아, 가겠습니다. 이게 좀 천천히 가도 이해 좀 해주세요.
고양이가 약간 안내하는 것 같은데. 일본에서 약간 고양이는 어떤 의미지? 아, 열쇠가 두 개 있었는데? 분명히. 뭐, 체크포인트, 오케이, 체크포인트라는데? 체크포인트 어떻게 하는데? 저장된 거야? 저장된 건가? 어? 뭔데? 뭐지? 제발. 시프트 키를 달리는데. 어어. 뭐야? 오, 뭐야? 달리려는데? 잠시만. 어디로 달려야 되는 거야? 야! 야야야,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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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 달려야 돼. 어디로 달려? 뭘 달려? 어디로 가려? 어떻게 가? 어디로 가? 잠시만. 으아! 잠시만! 잠시만! 앞으로 가는데? 앞으로 가는데? 잠시만! 뭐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아, 막다른 길인데? 아, 뭐야? 뭐야? 어디로 가라는데? 왜? 왜, 이거 열어, 열어? 열어? 오, 열어, 열어. 뭔데? 뭐야, 뭐야? 갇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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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잠시만. 아야! 뭔데? 왜 이래? 와, 소리 왜 이렇게 커져? 야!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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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왠지 안 좋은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왜, 또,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왜, 잠겨있어, 잠겨있어, 잠겨있어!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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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리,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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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야, 열어, 열어, 열어봐, 기다려봐. 아이고, 빨리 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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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어. 근데, 조사해. 근데 아이템은 썼어. 오, 클리어 타임? 24분 47초 24분 47초. 이 마지막 뭐라 그래? 폭주. 네, 한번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해 볼게요. 24분 걸렸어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타람쓰를 정말 행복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해요.